안녕들 하세요. 반가워요. 행복해요. 기쁘게 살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긴 연휴가 끝나고 새로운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두가 힘차고 건강하게 오늘 하루를 시작하세요. 하늘에 구름이 잔뜩 끼어 있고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laughs> 또 행복농장에 왔습니다. 행복농장에 오셨으니 모두 듬뿍 듬뿍 행복을 받아가세요. <laughs> 자, 유채싹들이 자라고 있는데 또 눈이 하얗게 덮어서 이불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야, 유채싹들 너희들 잘했냐? <laughs> 아이, 주인님 맨날 잘했냐고 물어봐. 항상 잘했어요. 너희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주인님이나 잘 계세요? 알았어요? <laughs> 엉뚱한 얘기 하지 마시고요. 아이, 엉뚱한 얘기 아니야. 너희들한테 그걸 물어본 게 엉뚱한 얘기냐? 말을 하면 그렇다 그 말이에요. 웃으려고 해봤어요. 농담도 못해요? <laughs> 아, 그래. 너희들도 농담을 해야 이렇게 추운 겨울에 마음을 느긋하게 가지고 살아갈 수 있지. 아, 비행기가 지나가네 오늘. 구름 속으로. <laughs> 아이, 문제 없어요. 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절대 문제 없어요. <laughs> 사람들이 두려움 때문에 마음속에 겁을 먹고 어떤 일을 하게 된다면 그 스스로 패배하고 파멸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야, 갑자기 그래서 실패와 파멸 왜 이렇게 나오냐? 어? 연휴 끝난 날인데 좀 기분 좋은 말로 해야지. 아니에요. 오늘은 이런 말로 해서 긴 연휴 동안 우리 흐트러져 있던 마음을 꽉 올가매야 돼요. 딱 다잡아, 다잡아야 돼. 느슨한 끈처럼 늘어져 있, 늘어져 있었잖아요. 그냥 딱 팽팽하게 끈을 잡아다듯이 팽팽하게 긴장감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늘부터 새롭게 마음을 먹고 새롭게 시작해, 시작하라는 얘기예요. 일월 일일 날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결심과 어떤 것을 굳게 다짐하지 못했다면 오늘부터라도 굳게 다짐해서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마음속에 두려움을 가지지 말고 스스로 겁먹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맨날 실패하고 그냥 나락으로 떨어져서 실망과 걱정과 두려움 속에 휩싸여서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아셨어요? 어이, 알았다. 아이. <laughs> 오늘부터 강하게 충고를 주네. 알아서 다 잘할게. 그러면 되냐? <laughs> 그래요. 강하게 우리 주인님을 이렇게 정신무장을 시켜야 오늘 하루도 일 년 내내 <laughs> 내, 내년 설까지 <laughs> 아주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그렇게 잘 나가게 됩니다. 바다에 배가 순풍에 돛을 달고 나가듯이 그렇게 잘 떠가게 됩니다. 아셨어요? 아이, 알았다. <laughs> 명심할게, 명심할게. <laughs> 저 시래기들이 그래, 니들 잘했어. 주인님한테 한 번씩 경고를 줘야 돼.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 야, 내 편은 하나도 없네. 다들 그냥, 어? <laughs> 자, 여러분 모두 웃으세요. <laughs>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laughs> 산길에 눈이 하얗게 쌓였습니다. <laughs> 소복하게 쌓였습니다. 하얗게. 아주 멋있네요, 산길이. <laughs> 아이, 지니, 그 유명한 그 축구선수 펠레 아시죠? 어, 그렇지. 잘 알지. 어, 축구 황제지, 펠레가. 그 축구선수 황제가 어떤 얘기를 한 줄 아세요? 어떤 얘기인데? 펠레는 수많은 경기에서 우승을 엄청나게 많이 거뒀잖아요. 그런데 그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성공은 몇 번 승리했느냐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패배한 다음에 어떻게 행동하느냐, 어떻게 플레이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고 했어요. 아, 그래. 왜냐면 승리해버리면 승리해서 도취해서 더 이상 앞으로 더 발전되지 못하니까, 성장하지 못하니까 그것을 경계해서 경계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네. 아, 그러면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고 이렇게 많은 일들에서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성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패한 다음에 어떤 행동을 가지고 어떤 자세를 가지고 마음가짐을 가지고 태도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느냐, 거기에 관건이 달려있는 거예요. 아무리 성공을 많이 해봐요. 어느 한 번에 실패해가지고 거기에 주저앉아 버리면 영영 회복되지 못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잘 나가던 연예인, 축구선수, 정치가, 소설가, 시인, 모든 분들이 잘 나가다가도 어느 한순간에 턱 걸치는 그 고랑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 주변에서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성공했느냐가 관건이 아니고 어떤 실패나 실수나 그런 것들을 만난 다음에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이 좀 더 발전되고 성장하고 지속적으로 그동안 가꿔왔던 성공을 잘 관리하면서 나아가느냐, 그런 것이 관건이 되는 것이죠. 그래, 오늘은 너무 뭐 첫날부터 이렇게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너희들이 나한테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무겁다? <laughs> 오늘은 무거워져도 돼요. 그동안 쭉 며칠 동안 길게 쉬었으니까 무거운 마음으로 출발해서 가볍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알았다. 아, 유채 삭들이 너희들이 나한테 가르침을 많이 주니까 고맙다. 감사해요. 사랑해요. <laughs> 아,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잘 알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어떤 그 어려움이나 난관에 부딪혔을 때 사람들이 그것을 장악하지 못하고 그 문제, 문제나 어려움들에 질질 끌려다니면 우리가 실패나 또는 파멸은 시간 문제라고 했어요. 그렇지. 자기 주장 없이, 자기의 뚜렷한 삶의 철학 없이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다 보면 어떤 문제에 탁 부딪히게 되면 아이고 어떻게 하지, 겁부터 탁 먹고 도저히 해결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두려워서 이리 흔들 저리 흔들 그냥 그 걱정이나 문제에 질질 끌려, 끌려다니면서 아, 해결 방법이 없어, 어떻게 하지, 누가 다 해결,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 없어요? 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지. 아, 그러면 그러니까 그 문제에 휩쓸려 가버리면 절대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문제가 주인님을 장악하거나 <laughs> 우리 유채 싹들을 장악해버리거나 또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장악해버리거나 그러면 실패는 눈에 보이듯 뻔해요. 거기에 질질 끌려다니니까 헤어날 수 없는 것이죠. 주관적인 마음을 가지고 자신 있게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피동적으로 그냥 거기에 휩쓸려서 물에 낙엽이 떠내려가듯이 그렇게 떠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나 두려움, 걱정 그런 것들도 우리 안에서 발생하잖아요. 그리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그런 난관 같은 것들을 우리가 딱 잡고, 좋아, 어떤 문제가 있어도 나는 해결할 수 있어라고 그렇게 굳게 마음을 먹고 중심을 잡고 명확한 지침을 가지고 행동한다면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아셨죠? 아, 그럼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대로 매일매일 그렇게 실천하려고 노력해. 그래서 잘, 잘 되지 않아? <laughs> 근데 잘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 많이. 자, 여러분 오늘 행복농장에 오셨으니까 오늘 또 힘차고 활기차고 밝게 웃으면서 우리 유채싹들이 들려주는 이러한 말들을 한번 귀담아 들어보세요. 귀담아 들어보면 그 귀담아 들어보는 그 말들이 우리 생각에 작은 싹들을 틔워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laughs> 이렇게 웃어야 돼요. 웃어. 웃으면 마음도 가벼워지고 나의 태도와 생각과 행동이 훨씬 더 자신감 있게 되고 또 유연하게 되고 그리고 여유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 볼 때, 아, 저 사람은 항상 여유 있고 당당하고 자신 있는 모습이구나. 내가 무슨 일이 할 일이 있는데 아, 이것을 저 사람한테 맡기면 잘 할 수 있겠구나라고 그런 기회가 얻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웃어보세요. 웃어보세요. 항상 미소를 머금고서 감사한 마음으로 웃으면 정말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다들 아시죠? 이런 풍경들이 얼마나 멋있어요. 이거 보면서 <laughs> 진짜 멋있다. 야, 이 영상을 찍어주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웃기도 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오늘 하루가 행복하, 행복해질 것입니다. 자, 여러분 모두 행복농장에서 행복을, 기쁨을 듬뿍듬뿍 배당받아 가세요. 안녕.
사랑해요. 감사해요. 안녕해요.